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. 해가 1시간 이상씩 빨라진 것 같습니다. 빨라진 해만큼 건강을 위해서 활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살아 있음이 바로 기적입니다. 뉴스를 보면은 고속도로에서 반대편의 차에서 바퀴가 빠져서 건너편에 차를 치는 걸 보면서 그 순간 찰나 생명을 앗아가는 걸 보면서 살아 있음이 바로 기적 같습니다. 그 아슬아슬한 삶 속에서 삶은 지속적으로 계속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람은 머리를 하늘에 두고 있는 이상 감사하고 가진 거에서 만족하고, 그러나 자기 처한 환경에 따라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고 꾸준히 뚜벅뚜벅 살아가야 될 존재임을 다시 한번 더 느껴봅니다. 살아 있음이 바로 기적입니다. 매일매일 감사하고 살아낼 이유를 느끼면서도 어린애들은 한번 아프고 나면은 쑥쑥 자라는데 그동안 보지 못했던 사람들을 다시 한번 보면은 저 자신도 새삼 놀라워하고 있습니다. 연세 드신 분은 한번 아프고 나면은 홀쭉한 그 모습 속에 늘어가는 주름을 보면서 어린애들하고는 반대로 폭삭폭삭 늙어간다는 것을 그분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느낍니다. 규칙적으로 활동하고 소식을 하고 지금 살아있음에 감사함을 느끼면서 살아가야 될 존재인 듯 합니다. 내 죽으면 세상의 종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머리를 하늘에 두고 있는 이상 자족하고 만족하고 또 매일매일 기도를 드리는 삶을 살아야지 될 이유를 뉴스와 그분들을 통해서 느껴봅니다. 그런 의미에서 2월 마지막 주 월요일도 감사로 만족하고 하면서 달려보고자 합니다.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.